안녕하세요. 천안시 체육회 지도자와 함께하는 온라인 줄넘기 수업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음악에 맞추어 율동을 가미해 즐겁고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동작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뛰는 스텝과 뛰지 않는 줄넘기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2도약, 1도약, 구보 넘기, 앞 흔들기, 가위바위보, 팔자 스윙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보 넘기입니다. 음악 줄넘기에 가장 많이 쓰이는 동작입니다. 제자리에서 발을 번갈아 뛰며 줄을 넘습니다. 이때 발끝은 지면을 향하고 발등을 펴주시면 됩니다. 앞 흔들어 뛰기입니다. 첫 번째 박자에 왼발을 뒤로 들고 두 번째 박자에 발을 앞으로 뻗습니다. 발끝에 힘을 빼주면서 앞으로 내려줘야 합니다. 가위바위보 넘기입니다. 좌우 벌렸다 모아 넘기와 왼쪽 오른쪽 앞뒤 발 동작의 위치를 바꾸어 가면서 두 번씩 뛰는 동작을 반복하여 줍니다. 팔자 돌리기. 줄을 발 뒤꿈치 뒤쪽에 놓고 준비하여 머리를 스쳐 앞으로 돌립니다. 왼쪽 오른쪽 바닥을 한 번씩 번갈아 쳐주며 줄이 내려갈 때 무릎을 굽혀줍니다.
네, 오늘은 줄넘기 동작으로 음악 줄넘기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. 동작을 정확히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운동 전후로 반드시 스트레칭을 하여 운동 시 발생할 수 있는 부상을 예방하여 주세요. 다음 시간에는 긴 줄넘기 추리법, 다양한 표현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